이천이십삼 학년도 사관기출 삼십 번이죠. 보실까요? 자, 좌표 평면에 세 점이 있어요. 어, 육, 영, 그 다음에 이, 육, 다음 k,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이 케이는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란 직선 위로 움직이는 그런 점이에요. 근데 k가 또 양수네요. 어, 삼각형 에이비씨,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부 또는 변위 위에 점 P가 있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자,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점 P가 나타낸 도형의 길이는 루트 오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 음, 오에이 내적 씨피, 요놈의 최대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오에이 씨피. 자, 이건 나중에 할 일이고요. 일단 분위기 파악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요. 어, 음, 여기다 이제 좌표 한번 그려서 그림을 한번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음, 여기다 요걸 한번 그려볼까요? 어, 이렇게 가서 자, 좌표를 먼저 한번 그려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오른쪽에 좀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오른쪽에만 이렇게 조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음, 먼저 어, 육, 영, 이, 영. 자, 여기 있는 요거를 음, 좀 표시 한번 해보자. 어, 육, 영은 여기쯤에 있지 않습니까? 얘가 육, 영입니다. 얘가 육, 영, A라는 점인데 A는 육, 영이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 이, 육은 한 여기쯤 되죠. 이, 이가 여기쯤에 있고 육은 여기쯤에 있으니까 한 여기쯤 이제 쓰자고요. B. B는 이, 육이라고 한번 써보겠어요. 자, 조금 이제 좀, 음, 조금만 좀 이쪽으로 올까? 이렇게 오는 걸로 쓰겠습니다. B는 이, 영. 그 다음에 중요한 게 C예요. 그럼 C는 어디 위에 있느냐? C는 Y는 마이너스 이 위에 있어야 돼요. K, 마이너스 이 케이니까. 그럼 Y는 마이너스 X는 이 정도 되는 직선 아닐까요? 이렇게 되는, 이 정도 되는 직선에, 이 정도 되는 직선에 선생님이 이제 갖다 옮겨 볼게요. 기울기 마이너스 이짜리 직선이에요. 이 정도로 된 직선입니다. 뭐 한번 써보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이 위에 누가 있냐면 C가 있어요. 근데 C가 아무 곳에나 있는 게 아니라, C가 아무 곳에나 있는 게 아니에요. C는 K가 양수인 범위에서만 움직입니다. 여기에요. 얘가 C가 있어요. 이렇게 C. 얘는 K, 마이너스 이 케이입니다. 얘는 K, K, 마이너스 이 케이다라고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삼각형이 생기잖아요. 이 삼각형의 내부 또는 변위 위에 P라는 점을 잡아놓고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는 이 점들과 이거의 관계, 가부터 나까지 전부 다 분위기 파악을 해보셔야 돼요. 가부터 먼저 한번 파악 한번 해볼게요. 가는 뭐야? 전부 다 성분으로 줬으니까 성분으로 계산하면 되지 않아? 그죠? 응. 오, B, A. 자, 가부터 이제 천천히 계산 한번 해볼게.
가 오비에이. 자, 오비에이 벡터. 비에이 벡터는 뭐냐? B에서 A를 뺀 거예요. 그죠? 아, A에서 B를 뺀 거예요. A에서 B를 빼면 육 마이너스 사, 사, 다음 마이너스 육이다라고 얻어지죠. 다음 내적, 내적 오피 벡터, 오피 벡터. 자, 이때 P는 이제 뭐라고 잡아야 될까요? P란 점은 우리가 P란 점은 그냥 X, Y라고 일반적으로 잡고 그다음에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시작합시다. 얘를 X, Y 이렇게 놓습니다. 아, 맞죠? 다음 두 번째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비 벡터는 뭐예요? 어, 오비 벡터는 육, 어, 이 육이죠. 육 육. 다음 음, 음, 에이피 벡터, 에이피 벡터는 여기는 이 A하고 P니까요. 에이피 벡터는 뭐냐? P에서 또 A를 빼야죠. P에서 A를 빼면 뭐가 돼요? 어, 엑스 마이너스 육. 자, 보세요. 자, 엑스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Y라고 쓸 수 있습니다. 얘가 바로 여기 있는 이 거대한 요놈이야. 그 다음에 오에이하고 오비의 내적이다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오에이, 오비 내적은 그냥 바로 계산할게요. 이, 육, 십이. 어, 십이에요. 십이. 얘가 십이. 음, 귀찮아서 바로 계산했어요. 여기는 이 식을 만족하는, 이 식을 만족하는 엑스와이를 한번 구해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요거는요. 음, 오, 사, 이십 엑스, 이십 엑스. 자, 보십시다. 이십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육, 삼십. 어, 마이너스 삼십 와이인가? 마이너스 삼십 와이. 이렇게 되죠. 어, 다음, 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은, 어, 이 엑스죠. 이 엑스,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다음, 그 다음에 육 와이인가? 육 와이 플러스 육 와이, 육 와이 플러스 육 와이 이렇게 되죠. 얘가 십이다라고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한번 넘겨보면, 어, 뭐가 돼? 삼십육 와이, 그 다음에 얘는 십팔, 십팔 엑스 마이너스 삼십육 와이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십이, 십이 없어지네? 영입니다. 영. 따라서 오, y는 이분의 일 엑스다라는 걸 얻어냈습니다. 아, 여기서 지금 y equal 이분의 일 엑스라는 중요한 조건을 이제, 어, 건져낸 거예요. 자, 여기는 y는 이분의 일 엑스야. 야, y는 이분의 일 엑스는 뻔할 뻔짜 아니야. 어디에 있어? 그렇지. y는 이분의 일 엑스는 딴 게 아니라 여기에 있습니다. 자, 원점을 지나고요. 기울기 이분의 일인 직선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 직선이죠. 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야. 이 정도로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요놈하고 수직인 관계예요. 이런 직선 위에 이제 누가 있냐면 P가 있는 거예요. 대신 삼각형 안에 들어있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삼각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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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그 안에 들어있어야 돼. 그럼 여기 이제 한번 삼각형 한번 그려볼까 내가? 삼각형 그리면 이렇게 이제 그려줄 수 있어요. 자, 여기는 요놈 B하고 A, C하고 연결하고요. C하고 또 누구를? C하고 또 얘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또 연결해서 그 안에 들어있는 거, 요것만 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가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C가 이렇게 움직이고 얘도 이렇게 움직이겠지. P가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들어있어야 돼. 그죠? 그러면 이제 P가 여기 이 에이비는 고정이니까 여기는 이 점은 당연히 될 테고, 여기는 C가 어디로 움직일 수 있는가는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야. 어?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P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는 루트 오래. 아, 이 길이가 루트 오가 돼야 돼. 아, 이제 알겠어요. 지금 여기는 요 길이가 루트 오가 돼야 돼, 루트 오. 얘가 루트 오, 루트 오. 이제 우리 루트 오 굉장히 좀 고마운 거 알지? 자, 우리 루트 오는 이런 거예요. 자, 루트 오에서, 루트 오에서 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잖아. 그럼 여기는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 있죠. 자, 우리가 이 정도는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길이 있죠, 이 길이. 이 길이하고 이 길이의 비가, 이 길이의 비가 바로 몇 대 몇이냐? 이 대 일이거든. 왜? 이분의 일이니까 기울기가. 근데 이 대 일 루트 오는 이, 일. 아, 이 길이 이하고요. 이 길이 이하고 이 길이 이를 완전히 고정시켜버려. 어, 그럼 우리는 여기는 이 점이야. 당연히 연립해서 구할 수 있고, 이 점은 자, 이만큼, 뭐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에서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점도 구할 수 있지. 어, 근데 이제 뭐 구하라는 거야? 오에이씨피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 오에이씨피의 최대값은 또 구해야 돼. 자, 오에이씨피는 이렇게 돼. 오에이씨피의 최대값 한번 구해볼게. 내가 여기다가 오에이 벡터, 그다음에 내적 씨피, 씨피. 요거는요, 다음과 같아요. 자, 오에이는 육 콤마 영이거든. 그 다음에 씨피는 당연히 뭐냐? 씨피는 어, x에서 저 k, x 마이너스 k, 다음 콤마 어, y 플러스 이케이라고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 구해보면 육 엑스 마이너스 케이밖에 없어. 맞지? 육 엑스 마이너스 케이니까 여기는 이 x에서 k 빼가지고 그냥 뭐 구하면 돼요. 근데 x가 어디 와야 되느냐? 여러분 여기서 이 x 마이너스 k가 최대가 되는 거 있죠. x 마이너스 k, p의 x좌표잖아. p가 어디 올 때냐? 그 다음에 k, k 뭐 이게 k가 뭐냐 이거 따지는 건데, 지금 음 여기에서 어 먼저 이거 성립하는 k 값 구하고요. 그 다음에 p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왔다 갔다 할 때 가장 멀리 떨어진 x를 구해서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거는 선생님이 한번 여기서부터 한번 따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다 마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뭘 해야 돼요? 그렇죠? 이제 여기 있는 이 놈 다 구하시면 돼요. 여기는 요 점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이 점은 무엇입니까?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입니다. 그럼 이 직선 방정식부터 먼저 구하는데 이 직선은 뭐 육 콤마 영 지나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얼마예요? 육 마이너스 이분의 요거니까 마이너스 어, 삼분의 이인가? 어, 마이너스 삼분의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뭐 삼분의 이가 아니라 이분의 삼인가? 어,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죠. 자, 그래서 저기 저 직선은 이렇게 됩니다. 자, 한번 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자, 봅니다. 어, y는, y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x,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십이다라고 얻어집니다. 얘는 이제, 아, 십이가 아니에요. 미쳤나. 어, 그 다음에 뭐 육 콤마 영을 지나요. 육 콤마 영을 지나니까, 어, 육을 대입해서 영이 돼야 되니까 육 대입하면 구인가? 어, 그래서 플러스 구라고 얻어집니다. 이렇게 얻어져요. 그럼 얘하고 저기 저 이분의 일 엑스를 연립하겠습니다. 이걸 연립해요. 그럼 갖다 놓고 풀면 양변에 일을 곱해서 x는, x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팔이다라고 얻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게 넘어가 사 엑스, 사 엑스가 십팔입니다. 따라서 x는 이분의 구다라고 얻어지겠습니다. 그럼 x가 이분의 구면 당연히 얘는 사분의 구. 그래서 얘가 x 이분의 구, 이분의 구, 사분의 구라고 얻어지겠어요. 그럼 이제 여기는 이 점도 당연히 구해져요. 왜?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일만큼 해야 되니까. 그럼 이만큼 가면은요, 이분의, 이분의 오가 돼요. 얘는 이분의 오, 이분의 오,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일만큼이니까 사분의 오가 됩니다. 얘는 사분의 오. 어, 사분의 사 빼야 되니까 이렇게 돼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요 직선을 이용해서 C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죠. 이거는 뭐 일직선 정리를 이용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잠깐만 어, 이 산수는 좀 지우고 가도록 할게요. 예, 여기서 이제 바로 우리가 요 놈을 좀 구하러 가자. 일직선 정리로 한번 갈게. 여러분 여기서 케이 마이너스 이, 자, 잘 봐. 케이 마이너스 이. 요놈 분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육은 이라고 갑니다. 얘는 뭐하고 똑같냐? 바로 요놈에서 요놈 빼고 요놈 요놈 빼. 이거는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분의. 자, 이분의 오에서 일 뺐더니 다음 사분의 오에서 육을 빼면 사, 육, 사, 이십사잖아. 그러면 사분의 십구다. 마이너스 사분의 십구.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어, 약분할 거 약분하고요. 여기는 요거 약분하면 얘가 이가 되죠. 어, 그러면 이제 뭐가 얻어집니다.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구 케이, 십구 케이, 그 다음에 어, 두 개 곱하니까 얼마야? 아, 삼십팔이냐? 아, 플러스 삼십팔 이렇게 얻어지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넘겨, 넘겨. 그러면 얘는 십오 케이, 십오 케이가 얼마가 되니? 어, 십오 케이가 사, 어, 오십이 되나? 오십, 오십이 됩니다. 자, 그럼 K는, K는 십오로 나눴으니까 삼분의, 삼분의 십이다라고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K가 삼분의 십이에요. 아, 얘가 삼분의 십입니다. 그럼 얘는 삼분의 십이니까 여기는 요놈 이제 고정이에요, 고정. 자, 얘는 이미 고정시켜 놓고 이제 시작하는 거야. 얘는 말이야, 육, 육, x 마이너스 삼분의 십으로 이제 끝내시면 돼요. 그럼 요놈의 최대값 구하는 거예요. 요놈의 최대려면 당연히 x가 최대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x는 최대가 뭐냐고? 야, p가 존재하는 곳이 여기는 요 부분이잖아. 요 부분, 요 부분. 이조, 이곳에서 이 x, 즉 p, p의 x좌표죠. x가 최대가 되는 것은 바로 여기야. 그러니까 이분의 구가 x가 최대일 때지. 그죠? 그럼 이분의 구를 대입해서 최대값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육, 그 다음에 이분의 구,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삼분의 십으로 처리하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되셨죠? 자, 이제 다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요거는 계산하면 육을 곱하니까 삼, 구, 이십칠이죠? 어, 그다음에 마이너스 육을 곱하니까 이십이죠. 그래서 답은 칠이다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삼십 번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삼십 번 문제는 벡터의 성분으로의 계산, 연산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